사단법인 극단 현장의 대표 고능석이라고 그럽니다. 정크는 쓰레기죠. 버린, 버린 것들. 어, 그리고 클라운은 광대죠. 그러니까 쓰레기를 갖고 노는 광대들이라는 뜻입니다. 이 공연이 재밌는 게요. 연습은 한 보름 정도 해가지고 어, 이, 이 공연을 만들었는데, 그런데 제작 기간을 우리는 이십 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. 우리가 이 이천 년 초에 내 친구 플라스틱이라는 아동극을 했어요.
어.
재활용품을 가지고.
아.
그러다가 다시 이 작품으로 이제 다시 변화를 시도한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씨앗들을 가지고 작품이 계속 발전해 온 거죠, 여기까지. 보셨다시피 한 오십오 분 정도 배우들이 계속해서 고물을 가지고 역할놀이를 하면서 놉니다. 에, 관객들은 그 놀이들을 보면서 어, 신이 나기도 하고 자기가 했던 경험도 반추해 보기도 하고, 또 아이들은 공연을 보고 나서 약간 재활용품을 가지고 집에 가서 놀기도 하죠. 그런 또 교육적인 효과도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에 이제 비가 와서 이제 뭐 저 광대들이 쫀득이 같은 걸 먹는데, 우리 어릴 때 보면 그런 기억이 있다, 있잖아요. 어릴 때 막 들판에서 놀다가 엄마 하고 이제 집에 갔을 때 비가 오거나 그랬을 때 오는 어떤 그 아련한 어떤 그런 추억, 기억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주는 어떤 영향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이 연극은 어떤 그런 놀이들을 통해서 우리 삶의 어떤 정서를 좀 이렇게 에, 추억해보는, 어, 경험해보는 그런 에, 연극입니다.